예, 예.
저희 아까 영장 범죄 사실에 민감한 게 있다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변호사 오시면 여기서 제시할게요.
변호사에게 말씀하십시오.
네.
어차피 지금 오고 계시니까 기다려주세요.
좀 옆으로 가주시면 안 될까요?
손 들어왔네.
네.
과정 아닐까요?
변호사 오고는 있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좀만 기다려 주십시오.
아니, 언제쯤 옵니까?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제가 알기로는 여의도에 이제 들어왔다고 하니까.
아까
예.
10시 10분에 저한테 변호사 10분이면 온다고 했습니다. 그 변호사 어디서 다른 데서 또 지금 협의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저는 그 얘기는 금시초문이고요. 변호사가 몇 분
자,
안녕하십니까.
계시니까 좀만 기다려
예,
네.
주십시오.
도착 안 했습니다.
예, 예.
네.
우리가 이런 거 가지고 거짓말을 얘기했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니, 저희한테
앞에 다 나와주세요.
자,
10분 안에 온다고 한 지가 벌써 1시간이 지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연락해가지고 곧 도착하실 거예요. 자, 두 분이 지금 몇 시지?
야, 너무 들어왔다.
지금 11시 7분.
너무 들어왔다, 야.
시간을 좀 말씀을 해주시죠.
조금만.
아니, 우리가 통보받아서 우리가 시간을
통보를 누가 받았는지 알려주십시오. 통보 받은 사람 데려와가지고 시간을 알려주셔야 저희가 기다릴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통보받은 사람 데려오라니 그 사람 압수수색 대상인가? 그건 아니잖아요. 지금 자, 할게요.
아니, 제가
우리가 지금 변호사한테 연락을 했고 변호사는 이제.
저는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바로 실무부처인데 빨리 좀 보내주십시오.
지금 오고 있대요, 지금. 아니, 오고 몇 시에 도착하냐?
아, 변호사님 오신 거예요? 아, 변호사님 오신 거예요? 영장 제시하시죠. 저 다시 말씀드리는데 아까 제가 실무자 아까 말씀 전달하셨죠?
예.
그러니까 집행을 해야 되니까 이제 변호인께서 오시면 집행을 하겠다고 하셔서.
건물 출입에 대한 허가는 건물 출입 허가권자한테 말씀하시고 저는 영장 집행한다고 하니까 저는 여기서 참여한 겁니다.
네네네.
제가 이 건물에 침입할 수 있는 권한이 법적으로 저한테 있어요? 검사님께 말씀해 보세요. 법적 권한이 저한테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말씀하셨잖아요. 저희가 오면 같이 집행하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나는 못 들었다고요.
변호인께서 오셨으니까.
아니, 나는 그쪽
그러니까 저희는 여기에 변호인의 허락을 받는 것은
얘기 들으세요, 그러면.
아니 그 들은
아니고요.
잠깐 지금
분한테.
변호인의 허락을 받는 게 아니고.
들으시라고요.